김근순 목사의 살며 사랑하며.
과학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죠. 이러한 때에 성경의 말씀 그리고 그 안에 예언을 믿고 그것대로 움직인다는 것은 사람들의 조소를 자아내기도 합니다. 과거 사람들은 해가 가려지는 일식을 한 나라의 흉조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잘못된 지식은 정치적으로 이용되어서 그 나라를 괴롭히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죠. 하지만 천체 지식이 만인에게 알려진 오늘날에는 더 이상 일식이나 월식이 커다란 소동을 만들어내진 못합니다. 이렇듯 과학의 발전은 사람들의 인식 속에 상당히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와 함께 성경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에도 영향을 주게 되었죠. 안타깝지만 성경과 그 안에 있는 예언을 믿는 것을 구시대적 산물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객관적으로 성경을 살펴본다면 성경은 그 책이 쓰여진 당시에 집단 지성보다 훨씬 월등했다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19세기나 되어서 발견된 세균을 기원전 모세 시대에 이미 물과 불을 이용해서 소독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죠. 환자 격리를 실행함으로써 현대식 예방의학에 대한 개념을 이미 그 시대에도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이나 공기에 무게가 있다라는 개념, 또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운행한다는 사실 또한 당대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개념이었죠. 그것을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성경이 단순한 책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 속의 예언은 시대마다 변화의 기로에 섰던 사람들에게 올바른 판단을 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창세기로부터 예언된 아기 예수의 탄생과 또 노아 홍수에 대한 메시지, 여러 전쟁과 멸망에 관한 예언들, 그리고 그 가운데 회복에 관한 약속들, 이런 예언들은 분명 불투명한 길을 가는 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바른 길을 제시해 주었던 거죠. 특별히 예언으로 가득 찬 구약의 다니엘서와 신약의 요한계시록은 매우 소중한 책입니다. 2011년 3월에 발생한 진도 9.0의 동일본 대지진은 약 16,000명의 사망자를 만들어냅니다. 당시 대지진은 거대한 쓰나미를 동반했고 특히 이와테현에 가장 큰 피해를 주게 되었죠.
오후 2시 46분 지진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지각에 고저차가 생겨났고 이것이 높은 쓰나미로 이어진 것이다. 이와테현과 후쿠시마현 연안에 3m 높이의 쓰나미를 예보했다가 진앙지 주변의 모든 해안의 쓰나미 경보를 10m 이상의 높이로 올려 수정 발표했다.
사망자 수만 3,500여 명, 실종자를 합치면 약 8,000여 명이 넘는 숫자였죠. 그런데 이 최악의 재앙이 기적적으로 비켜간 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의 이름은 후다이 마을입니다. 그 마을에 있는 15.5m의 방조제가 14m에 달하는 파도를 막아내어서 거의 아무런 피해가 없었습니다. 사실 이 마을은 1896년과 1933년 이미 두 차례의 쓰나미로 큰 피해를 본 마을이었습니다. 쓰나미가 다시 올 거라는 어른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때 당시 어디까지 물이 차올랐는지 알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마을의 촌장이 되어서 큰 쓰나미를 대비하는 방조제를 20여 년에 걸쳐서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500억이 들어간다는 방조제 건설에 마을 주민 대부분은 반대를 했었죠. 하지만 어린 시절 큰 쓰나미에서 겨우 살아남았던 마을 촌장은 고집스럽게 추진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생전에 쓰나미는 오지 않았죠. 그는 죽기 전까지 사람들의 비웃음과 오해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일본 대지진 이후 그에 대한 평가는 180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와무라 고토쿠. 역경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의 확고한 의지가 결국 후다이 마을을 살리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예언이란 하나님의 메시지죠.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인류의 역사 앞에 놓여진 큰 사건들을 미리 알려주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언은 길이 어두워 방황하는 이들에게 비춰주는 한 줄기 빛이 되었습니다. 물론 예언의 말씀을 모두가 받아들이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메시지를 가졌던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어려움과 재난 가운데서 생존할 수 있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예언은 그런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습니다. 또한 여러 예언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게 하셨죠. 이렇듯 성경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소문과 각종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 시대에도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혼란의 때에 예언의 말씀에 더 귀 기울여야 하는 것이고, 올바른 판단을 위해서 예언을 더 자세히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